성찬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 신앙, 신앙 고백을 하겠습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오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오 절. 사 절부터 읽겠습니다. 예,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인하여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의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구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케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날로 끝까지 견고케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더불어 교제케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예. 감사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은 저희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던 저희들, 하나님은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 주 예수님으로 더불어 우리의 무거운 그 죄, 죄의 짐을 속량하여 주셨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사랑에 거하게 하시고, 그뿐만이 아니라 지식과 은혜가 풍족하여서 늘상 하나님을 찬양하는 귀한 시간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시면서 마지막 날에 부족함이 없이 하늘나라에 잘 이룩할 수 있도록 지켜 보호해 주십니다. 이것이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저희들은 헤아릴 길이 없습니다. 이렇게 정성을 다해서 저희들을 보살피고 하늘의 길로 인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아버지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늘상 저희와 함께 하시고 저희의 갈 길을 인도하시는 우리 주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뒤돌아보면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생활이 너무 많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이전에 미리 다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회복하고 회개하고 자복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주시고, 오늘 귀한 예배에 깨끗한 마음과 깨끗한 몸으로 아버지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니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늘 지켜주시는 이렇게 고마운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생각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행할 수 있도록 늘상 지켜주시는 성령님의 은혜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이 고마움을 아버지 앞에 드리는 이 예배에 참석하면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앞에 감사 예배를 드리옵나이다.
백오십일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이십이 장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 기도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아멘. 감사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자녀들을 이 거룩한 날 이 성찬 예배로 인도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인해 아무 소망도 없고 멸망과 죽음의 길로 가던 저희를 독생자 예수의 보혈로 죄 사하여 주시고 그 이름을 믿는 모든 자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영벌에서 영생으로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자녀의 길로 인도하시니 그 크신 은혜를 생각할 때 만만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주님 잡히던 그날 저녁 제자들과 함께 떡과 잔을 나누며 제정하신 성만찬을 대합니다. 이 떡과 잔을 대할 때 한없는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성만찬을 행하며 기념하라 하신 주님, 오늘 이 시간 이 떡과 잔을 나누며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심을 전하라 하시며 우리를 증인 삼아 주심에 깊은 감사를 드릴 때 아무 공로 없는 죄는 저희는 이 모든 감사와 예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올려드립니다. 아멘.